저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날이 가면 날이 갈수록 점점 뼈저리게 사람과 사람 사이의 만남의 관계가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뼈저리게 느낍니다. 인간은 만남 속에서 모든 역사가 시작돼요. 인생의 출발 자체가 만남으로 시작됩니다. 모태에서 어머니의 만남, 출생에서는 다른 사람과의 만남, 그리고 살아가는 동안 모든 것이 만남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만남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만남 속에서 행복과 불행이 갈라지기 때문이에요. 어떤 사람은 아내를 잘 만나고 남편을 잘 만나서 감사 감격스러운 하루하루 소망 가운데 기쁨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아내를 잘못 만나 남편을 잘못 만나 하루하루 지옥 같은 뼈를 깎는 고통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여러분들, 그러므로 우리는 만남의 축복을 꼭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기도하실 때 하나님 만남의 복을 주시옵소서 꼭 기도하시고 좋은 만남, 복된 만남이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우리 인생 여정에 어떤 만남이 있어야 될까요? 첫째는 나와 나와의 만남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 전쟁에서도요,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는 말이 있어요. 나를 알고 적을 알면 백전백승이다. 우리 흔히 너 자신을 알란 말이 있죠. 그렇죠. 너 자신을 알란 말이 있어. 또 여기서 웃기는 말로 주제 파악하란 말이 있어요. 주제 파악하란 말은 네 현주소를 알아라. 네가 어떤 위치에 있는 사람을 알아라. 여러분들, 사람이 주제 파악을 못하면 사람들의 손가락질 당해요. 응? 사람은 어떤 만남보다 나와 나와의 만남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바울 사도는요, 완벽한 사람이에요. 그는 육체적으로 신뢰할 만한, 즉 자랑할 만한 그런 사람이었어요. 빌립보서 삼 장 사 절에 보면은 육체적으로 그 누구도 바울 사도를 따라갈 만한 사람이 없었어요. 빌립보서 삼 장 오 절에 보면은 나는 팔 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핍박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다.
학문적으로도 가문적으로도 무엇 하나 흠이 없는 세상 사람들에게 추앙받을 만한 완벽한 소유자였습니다. 그는 교만할 대로 교만한 사람이요 대단히 의기양양한 사람이었어요. 예수님 외에는 사울아 사울아 부를 만한 사람이 없었어요. 그런 그가 다메섹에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체포하러 때려 죽이러 가다가 예수님을 만납니다. 거기에서 자신과 자신의 만남을 체험해요. 여기서 사울이 바울이 됩니다. 그리고 그는 고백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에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 할렐루야. 따라서 봐요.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 그렇습니다. 이 만남은요, 누구에게든지 사람이라면 다 있어야 될 관계예요. 한마디로 잘 들으세요. 우리가 성령님과 나와의 만남을 중생이라고 해요. 응? 또 우리가 예수 믿는다 하는 것은 예배당 처음 나올 때부터 예수 믿는다고 하면 안 돼요. 그건 교회를 다니기 시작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성령으로 거듭날 때부터가 예수 믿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가 성령으로 거듭나지 못하면은요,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예배당 다니다가 집사, 권사, 장로, 목사가 됐어도 이것은 다니는 거지 믿는 것은 아니에요. 그런데 성경 육십육 권 어딜 봐도 다녀서 구원이라는 말은 없어. 성령이 임하는 순간부터가 예수 믿기 시작하는 거고, 즉 성령으로 거듭난 믿음을 처음 믿음이라고 해요. 처음 믿음. 나는 여러분들 인생 행로에 한 번도 빠짐없이 다 예수 만나, 또 내가 나를 만나 거듭남의 역사가, 중생의 역사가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바울 사도는요, 이 처음 믿음을 가진 후에 열심히 주를 섬겼는데 어떻게 주를 섬겼느냐? 고린도후서 오 장 십삼 절에 보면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사람들이 바울 사도가 미쳤다, 미쳤다. 응? 그런 중생의 체험을 한 후에 말할 수 없는 고난을 당했습니다. 자, 보세요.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저희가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도 더욱 그러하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을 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사십에 하나가만 매를 다섯 번 맞았으며 세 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세 번 파선하였는데 일주일을 깊음 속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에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신의 위험과 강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에 위험을 당하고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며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부귀와 영화를 얼마든지 누릴 수 있는 사람이 예수 믿고 변화된 후에, 즉 영원한 하늘나라, 하늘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확실히 체험한 후에는 영혼 구원을 위하여 사방 복음 전하러 다닐 때에 형제들의 동족들의 강에 산에 짐승에 위험도 당하고 감옥에도 갇히고 죽을 뻔도 많이 했고 굶고 춥고 헐벗었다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우리가 잘 보세요. 예수 만나 변화되면, 성령 받아 거듭나면 우리 인생 삶의 방법과 목적 자체가 바꿔집니다. 우리가 예수 만나기 전에는, 성령으로 거듭나기 전에는 내 삶의 목적이 명예와 권력과 치부예요. 돈 벌고 세상에서 부귀양락을 누리고 잘 살아보자. 잘 살아보기 위해서는 할짓 못할짓 도박을 하나 도둑질 하나 사기를 안 치나 포주 노릇하질 않나, 인간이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다 동원해서 잘 살라고 몸부림쳐요. 그러나 성령으로 거듭나면, 예수 만나고 나면, 영원한 내세를 체험하고 나면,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이게 뭔 말입니까? 내가 이 장사하면은 지옥 가는데 지장, 천당 가는데 지장이 없지 않겠나? 내가 이 사업하면 이 길을 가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겠나? 내가 지금 죽으면 영원한 천국 하나님의 품에 안겨서 하나님과 영원토록 동고동락하겠나? 그걸 생각하면서 사는 사람은 인생 삶의 방법, 삶의 목적 자체가 근본적으로 변화되고 바꿔집니다. 응? 저도요, 믿음의 가정에 태어나 모태적 신앙이었었지만 거듭나기 전에는요, 말초신경계 자극과 여러분들 술 먹고 방탕한 생활하면서 어떻게 하면 잘 살아볼까 할 짓 못할 짓 다 했어요. 예수 만나 변화되고 나니까 내 인생 삶의 방법이 바뀌어지고 목적이 바뀌어져서 목사가 됐고 부흥사가 됐고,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하면 영혼 구원을 많이 해서 하나님 앞에서 날 면류관 상급 받아볼까 지금 몸부림치고 있어요. 응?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나와 나와의 만남이 꼭 이루어지는 우리 성도들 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은 이런 바울 사도를 이해하지 못했어요. 그러나 바울은 만족했습니다. 육은요, 물질만 있으면 만족합니다. 배고프면 먹으면 되고, 목마르면 마시면 되고, 추우면 입으면 되고, 물질만 있으면 육체 문제는 해결됩니다. 그러나 영적인 만족은 하나님과의 접촉이 있을 때만 가능해요. 그래서 육체적인 환경이 어려우면 영이 육에 정복됩니다. 배고프면 사람을 먼저 찾는 것이 아니라, 에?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먹을 것을 찾아요. 그러나 은혜 받으면 환경에 관계없이 영이 육을 지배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오 절 이하에 보면은요, 바울과 실라가, 날 봐요. 바울과 실라가 복음을 전하다가 이상 괴상한 어떤, 예? 환경을 전한다고 감옥에 갇혀서 내일 아침이면 사형집행 당한다는 거야. 응? 생각해 보세요. 내일 아침에 사형집행 당하는데 얼마나 두렵고 떨려요. 얼마나 무섭겠어요. 그런데 아마 바울과 실라는 그런 생각을 했을 겁니다. 아, 험한 세상, 고통스러운 세상, 이제 마칠 사명 마치고 하나님 앞에 가는구나. 영원한 아버지 집에 가는구나. 하나님과 영원토록 동고동락할 영원한 천국 아버지 품에 안기는구나 생각할 때 그 영혼 속 깊숙한 곳에서 얼마나 기쁨이 넘쳤겠어요. 그래서 내일 아침이면 사형집행 당한다고 하는 전날 밤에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서 기도하고 찬송하매, 따라서 봐, 기도하고 찬송하매, 기도하고 찬송하매 옥문이 터지는 역사 나타났어요. 응? 우리가 기억할 것은요, 나와 나와의 만남이 있어도 갈등은 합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이 장 십일 절에 베드로가 오순절의 은혜를 받고 많은 사람을 회개하게 했으나 갈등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는 영혼을 거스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로마서 칠 장 십오 절에 보면 바울도 마찬가지예요. 은혜 받고 거듭나고 변화됐지만 여러분들 기가 막힌 인간의 고뇌를 토로하잖아요. 보세요. 오늘날 사람들이 가끔 그래요. 왜 목사가 성질이 이렇게 급해? 왜 성질이 개떡 같아? 에? 왜 말 함부로 해? 이런 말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이거 잘 들으세요. 호랭이가 은혜 받았다고 해서 양이 되는 게 아니요. 고양이가 은혜 받았다고 해서 토깽이가 되는 게 아니요. 호랭이는 호랭이고 늑대는 늑대요. 그런데 은혜 받으면 성령의 능력과 힘으로 얼마나 많이 절제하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음? 보세요. 바울 사도는요, 바울 사도는 예수님 다음으로 신약성경 반을 기록했고 세계 기독교 역사에 얼마나 위대한 영향력을 행사했어. 그런데 바울이 은혜 받고 변화되고 거듭난 사람이라도 이런 고백을 합니다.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들 로마서 칠 장, 칠 장 이십이 절에 보면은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 아래로 나를 사로잡아오는 것을 보는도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암만 은혜 받은 목사, 장로, 권사래도 항상 하나님만 바라보며 성령 충만, 은혜 충만, 권능 충만한 게 아니에요. 목사도요, 좋은 거 있으면 갖고 싶고, 이쁜 여자 보면 또 한번 쳐다보고 싶고, 어? 그런 마음이 있단 말입니다. 바울 사도가 그래서 고백하잖아요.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내 지체 속에 한 다른 법이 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 아래 나를 사로잡아놓은 것을 보는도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항상 내 마음속에 하나님의 뜻을 따르려고 하는 마음과 세상 부귀양락, 여러분들 명예와 육체의 향락을 위해서 가려고 하는 두 법이 있다 이거야. 그래서 나는 곤고하다. 누가 나를 사망의 법에서 건져내랴? 오직 예수밖에 없다 이 말이야. 응? 걔 우리가 항상 성령 충만, 은혜 충만, 권능 충만, 말씀 충만해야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무엇보다 자신과 자신의 만남이 있어야 되고, 제가요, 저를 보세요. 제가 은혜 받고 변화된 후에 기도원 전도사로 있을 때 참 내가 순진했어. 순수는 좋은 거지만 순진은 병신한 뜻이에요. 응? 제가요, 얼마나 순진했느냐면요, 예수님께서 성경 말씀에 네가 이성을 보고 음욕을 품으면 마음으로 간음했다. 그래서 내가 혹시 길에 지나가다가 이쁜 여자 보면은 마음으로 간음할까 봐, 어? 성경 찬송을 옆에다 딱 끼고 여자 안 보려고, 응? 맨날 땅만 쳐다보고 다니다가 전봇대 뒤로 받고 가로수 뒤로 받고요. 맨날 여기가 퉁퉁 부어 다녔어. 내가 이렇게 병신이었었어. 응?
그렇게 살아보려고 몸부림쳤다 이거야. 그래서 저는요, 나같이 깨끗한 사람, 나같이 능력 많은 사람, 나밖에는 들었을 수 없다고 자부했었어. 그런데 제가 기도원 사명을 마치고 이제 교회를 개척할 때 하나님 앞에 사십 일 금식을 했어요. 사십 일 금식은 일사 각오하고 하는 금식이요. 사십 일 금식하다 죽는 사람, 실명되는 사람, 안절뱅이 되는 사람 많거든요. 그런데 제가 삼십구 일째 되는 날 삶과 죽음의 갈림길을 허덕이다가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들었어요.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듣고 그렇게 깨끗하고 능력 많고 세상에 하나님 앞에 들어있을 말씀은 나밖에 없다고 자부했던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듣는 순간 여러분들, 내가 나를 봐줘요. 내가 나를 보는 순간 깜짝 놀랐어요. 그렇게 깨끗하고 의롭고 거룩하고 하나님 앞에 들어 쓰임 받을 사람은 나밖에 없다고 자부했던 내가, 내가 나를 바라보니 얼마나 내가 더럽고 추악한 이중인격자요, 흉악한 추악한 이중인격자인지 차마 차마 내 고개를 하나님 앞에 들 수가 없어서 고개를 숙이고 숙이고 숙이다가 나중에는요 삼십구 일 사십 일 되니까 몸이 바짝 마르니까 내 고개가 사타구니 밑으로 들어가대요. 그때 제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역시 하나님은 인간의 많은 오리 여김을 받지 아니하신 하나님 줄 내 이제 알았나이다. 응? 하나님 한번 저 살려주세요. 한번 살려주면 주님 뜻대로 살겠습니다. 평생 사명감당 잘하겠습니다. 막 울면서 몸부림쳤는데 제가 나를 내가 만난 후에 내가 거듭나 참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가 됐어요. 그런데 이것이 사람의 어떤 교육으로 사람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사무엘상 십 장 육 절에 보면은 한번 따라서 보세요. 여호와의 신이 크게 임하리니 너희가 변하여 새 사람 되리라. 할렐루야. 여호와의 신이 크게 임하리니 너희가 변하여 새 사람 되리라 그랬어요. 성령 받아야 새 사람 되지. 인간의 교육으로, 인간의 여러분들 무슨 감정으로, 철학으로, 문학으로 근본적으로 인간의 뿌리가 바뀌는 것은 아니에요. 나는 여러분들 인생 여정에 우리 성도들 한 번도 빠짐없이 성령 충만함을 받아 나와 나와의 만남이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나와 이웃과의 만남이에요. 사람은요, 눈만 뜨면 사람 만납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떤 사람을 만나느냐. 어떤 사람은요, 좋은 사람 만나서 야, 나는 인복이 있어, 나는 인복이 있는 사람이야 라고 자부하기 전에 내 주변에 나를 만나는 사람들이 나로 말미암아 아, 나는 인복이 있는 사람이야 고백하게 만들 수 있는 진정한 신앙인 성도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꼭 기억하세요. 그래서 목사는 성도 잘 만나야 되고 성도는 목사 잘 만나야 돼요. 국민은 대통령 잘 만나야 되고 대통령은 국민 잘 만나야 돼요. 저는 오늘 말입니다. 참 기분이 좋아요. 우리 일부 예배 때나 이부 예배 때 아마 벤츠 타고 오시는 분, 우리 저 박종, 종보, 종봉, 박종자, 이렇게 박종봉 그 부인이 김기림 성도가 우리 교회 나온 지 한 달밖에 안 된 초신자예요. 그런데 오늘 여러분들 건초물 냈어요. 많은 액수는 아니지만 건초물 냈어요. 딱 뭐라고 썼느냐 하면 여러분들 그 사람이 세상에 수십 년 동안을 딸꾹질을 했대. 왜 이런 거 있지 왜? 악! 악! 세상에 병원이라는 병원 안 다녀본 데가 없고 약이라는 약을 안 써본 적이 없대. 수십 년을 딸꾹질했대. 걔 우리 교회 나오고 한 주간 후에 우리 전사님이 이분 딸꾹질을 평생 했다니까 기도 좀 해주세요 그래요. 걔 가슴에 손 얹고 간절히 기도했어요. 저지난주에 또 한 번 간절히 기도했어요. 그리고 당신은 이 순간부터 괜찮을 거예요 그랬어요. 응? 근데요, 싹 났어요. 어? 수십 년 동안 지금 우리 교회 나온 지 한 달밖에 안 된 사람이요. 얼마나 감격스러우면 여러분들 초신자 한 달도 안 된 사람이 오늘 건축 내면서 그렇게 감사해. 응? 한마디로 교회 잘 만났다 이거예요. 응? 주의 종 잘 만났다. 응? 이 만남의 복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요 인생 삶의 여정에 어떤 대통령을 만났느냐, 어떤 남편을 만났느냐, 어떤 부모를 만났느냐, 어떤 자식을 만났느냐, 어떤 아내를 만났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바뀌어요. 인생. 응? 여러분들 성도는 주의 종 잘 만나야 돼요. 목사도 잘, 성도 잘 만나야 돼요. 성도도, 예? 주의 종 잘 만나야 돼. 아브라함에게는 이스마엘과 이삭이란 아들이 있었어요. 형제지간이지만 원수지간이었어. 잘못 만났어. 또한 야곱과 에서의 만남이 있죠. 사울과 다윗의 만남이 있습니다. 너무나 잘 아시는 얘기니까 여러분들 해석을 하세요.
사람에게는요, 축복된 만남이 있고 복받지 못한 만남이 있어요. 응? 나와의 만남, 사람과 사람과의 만남, 또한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하나님과의 만남, 응? 나와 하나님과의 만남이 있어야 돼요. 우리 인생 행로에 좋은 사람, 좋은 거 다 만났다 할지라도 예수 만나지 못하면 헛거요. 응? 세상 모든 것을 다 만나지 못했다, 못했다 할지라도 예수 만나면 복받은 만남이요. 할렐루야. 나는 인생 여정에 한 번도 빠짐없이 다 예수 만나 변하여 거듭나는 역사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다른 사람들로부터 유익을 얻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면 얽히고 설킨 모든 만남이 풀어지게 돼 있어요. 만남의 축복을 받게 됩니다. 우리는 무엇보다도 하나님과의 만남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사람은요, 예수를 믿게 된 사람들 가운데 어떤 경로를 통해서 예수 믿게 됐던 나를 주님 품으로 인도한 사람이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항상 그 사람에게 감사할 줄 아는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 어떻게 예수를 만날 수 있을까요? 말씀 속에서 만날 수가 있습니다. 고로 말씀을 많이 들어야 돼요. 말씀 많이 읽어야 돼요. 우리가 성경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심령 골수를 찔러 쪼개까지 한다고 그랬어. 하나님의 말씀인 불이요 방맹이라고 그랬어. 우리가요, 육의 양식은 아침 먹고 점심 안 먹으면 배고프다고 아우성 치면서 영은 바짝 말라가도 영의 양식은 먹지 않은 사람들이 많아요. 우리가 육의 양식을 취하는 것만큼 영의 양식을 취해서 하나님의 말씀은 불이요 방맹이요 심령골수를 쪼갠다고 했으니 우리의 말씀을 읽으시고 기도 속에서 만날 수가 있고 찬송 속에서 하나님 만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나와의 만남과 인간과 인간 간의 만남, 예수님과의 만남이 있어서 생을 승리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